오랜만에 편운제에 왔어요. 이천 편운제는 역시 추워서 보니까 돌나물이 조금 나오기 시작했고, 점심 간단히 먹고 밭에 나가보겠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쌀쌀합니다. 이곳은 지대가 조금 높은 곳, 그래서 습니다. <laughs> 오늘도 이렇게 난로를 피웠습니다. 두 번째 빨간 장화입니다. 시원하다 마련했네요. 2월 15일에 왔다가 오늘 3월 14일이니까 한 달 만에 왔습니다. 쑥 여기저기 많이 <laughs> 연한 쑥이 올라와서 노지딸기들 있네요. 머우들이 제법 올라왔어요. 아직 꽃대는 안 보이고 있는데 잘 자라라. 사랑한다 얘들아. 바람이 아주 세게 불고 있습니다. 시금치들이 많이 자랐습니다. 오늘 다 먹고 갈아엎으려고 합니다. 부추가 좀 올라와서 자라고 있는데 갈아엎어야 되기 때문에 다른 곳에 옮겨 심으려 합니다. 지금 부추를 옮겨 심고 있습니다. 매년 옮겨 심고 있습니다.
됐네.
순이가 지난 3월 3일 밤에 새끼를 낳습니다. 지금 5마리가 이렇게 <laughs> 눈도 못 뜨고 있는데요. 열 하루가 지났네요. 계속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고 있습니다. 얘들아, <laughs> 태어나서 시인농부가 보살피느라고 애좀 먹고 있다. 지금 바깥에서는 굉장히 힘든데 또 보는 사람들이 희망을 품으면 좋겠다. 고마워. 잘 자라줘. <laughs> 우리 꼬물이들 움직이네. 손주 손녀들한테 이름 지으라 했더니 하트, 하마, <laughs> 톰과 제리, 그리고 옥터넛에 나오는 어려운 이름들을 얘기하더라고요. 어휴, 이제는 좀 꼼지락되네. 얘들아, 끌끌끌 많이 움직이네. <laughs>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어이구 어이구, 아까보다 훨씬 많이 움직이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집고. <laughs> 와, <laughs> 꼼지락꼼지락 되네. 아까는 자고 있더니. 어우, 와, <laughs> 얘들아, 사랑한다. 잘 자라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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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타 넘고 많이 움직이네요. 이제 저녁 때가 됐는데 밑에 있는 한 마리는 여전히 안 움직이는데 맨 앞에 있는 녀석은 많이 움직입니다.
아이고, 귀여운 녀석들 사랑한다. 씩씩하게 자라줘. 소리도 내네. <laughs> 이거 불편해. 그래 그래 그래. 어이구, 이 아까도 기어 나오려고 그러네. <laughs> 소리도 제법 내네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멍멍할 수도 있겠다. 엄마 젖을 찾나 보다. 오늘 수확한 것입니다. 쑥은 좀 일러요. 예, 밭을 갈아엎는 바람에 다 캤습니다. 시금치국을 끓였는데 달달해요. 그래도 몇 번 끓여 먹을 양이 되고요. 시금치는 양이 엄청 많습니다.
냉이가 올해는 벌써 꽃대가 올라오고 못 먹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아, 작년을 생각하니까 <laughs> 너무 달라진 것 같아서 속상하기도 합니다. 매주 냉이 계속 국 끓이고 무쳐 먹고 정말 냉이 풍년이었는데 올해는 향기라도 좀 맡아보려고 조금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냉이 꽃이 보이고요. 또 꽃대도 보입니다. 시금치끼리 뽀뽀하자. 시금치끼리 뽀뽀하자. <laughs> 뽀뽀.
시금치 타고 갈까, 우리?
시금치. 서울로 가져오자마자 시금치 데쳐서 죽염에 들기름에 깨소금에 무쳤습니다. 식구들이 참기름보다 들기름을 더 좋아해서요. 달콤하고 맛납니다. 뿌리 부분 붉은색이 많이 보입니다.